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칠십육 번째 강의로 앞의 강의에 이어 중풍에 좋은 식재료와 민간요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좋은 식재료는 천연 비타민, 그러니까 겨울과일입니다. 대봉감, 기침을 다스리고 각종 무기물, 비타민 A, C가 다, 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고 겨울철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어, 탁월하고요. 폐와 위, 신장의 열을 내려주고 갈증 해소, 술독을 풀어줍니다. 생강과 대추를 넣은 꽃감의, 꽃감차의 효능, 기운 조화, 면역 기능 강화, 기침, 부신 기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자의 효능은 간의 신진대사를 유지시켜주고 술독으로 인한 잡냄새 제거, 항산화 성분 풍부하고 콜레스테롤과 동맥경화 지수를 감소시키고 비타민C가 레몬의 삼 배나 됩니다. 배의 이십오 배, 칼슘 수치 사과의 십오 배, 키위의 일 점 오 배의 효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녹차, 호두, 다시마 등 등푸른 생선, 연밥죽, 구기자, 장수말벌죽, 옥수수, 녹두, 토마토, 바나나, 천마, 홍삼, 무, 호박, 마늘, 오메가쓰리, 독활 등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한방차로는 상지차, 경락을 잘 돌게 하고 근육마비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고요. 물 일 리터 물에 볶은 상지 이백 그램을 넣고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어, 줄어들 때까지 약한 불로 끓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솔잎차는 육백 밀리리터의 물에 솔잎 이십 그램을 넣고 약한 불로 이십 분간 끓이면 됩니다. 천마차는 물 일 리터 물에 말린 천마 한 주먹을 넣고 약한 불에 두 시간 정도 끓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풍에 좋은 민간요법으로는 백열세 가지가 있습니다. 민간요법에 사용되는 약초들은 모든 현대 성인병들도 물요법을 실천하면 필요 없는 내용들이지만 물요법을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대 성인병들의 민간요법에 좋은 약초들이 너무 방대하여 암을 물로 극복했다 라는 블로그에 약초명, 약초들의 사용 용량, 약초들의 사용 방법을 게재하여 두었으니까 본인들이 필요로 하는 약초들의 사용 용량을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풍에 사용되는 약초들의 수량이 감나무를 포함해서 백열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여 강의 칠십오와 칠십육을 약초들의 사용 방법을 글로 만들어 유튜브 주소란과 태그란에 암을 물로 극복했다라는 블로그 주소를 링크를 해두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약초들을 살펴보면 감나무를 포함해서 백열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음, 블로그를 확인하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약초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